뜨거운 눈물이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터질 것처럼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약도 없어요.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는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것.
둘, 셋, 넷.
사랑이란 건 떠나갈 때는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나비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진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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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어머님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손으로 손으로 해봐요. 시작. 그래요. 이 노래는 뚝뚝 끊어지는 맛으로 갑니다. 그냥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아야 시작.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와 대박. 1조 보세요. 시작. 내가 이래서 1조를 좋아하잖아요. 2조 시작. 근데 1조, 2조를 배워야 돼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자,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 자, 옆에.
뜨거운 눈물이
뜨거운 눈물이. 그러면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시작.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갑니다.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시작. 그 다음 밑에 줄.
터질 것처럼.
터질 것처럼. 시작. 터질 것처럼. 그럼 처음부터 해볼까요? 눈물이 시작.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쉬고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터질 것처럼. 와우 대박. 벌써 이렇게 한 줄 했습니다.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자, 혹시 박재란 선생님이 언제 배웠냐 그러면 시작. 2주 됐어요. 예, 이런 약간 거짓말도 해야 돼. 자, 처음부터 준비. 눈, 아, 둘, 셋, 넷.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해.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뜨거울 것처럼 터질 것처럼 시작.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갑니다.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시작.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그 다음에 갑니다.
약도 없어요.
약도 없어요. 시작. 약도 없어. 자, 사랑이 사랑이 시작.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약도 없어요. 그 다음에 밑에 쭉 갑니다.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다른 거 다 낮게 갔는데 비슷했는데 여기만 사랑이라 이름을 안고 시작. 사랑이라 이름을 안고 사랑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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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안고 시작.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자, 손 안 드는 빈도수가 1조가 더 많아졌어요. 2조 보세요. 시작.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1조를 사랑하는 마음이 2조로 이제 옮겨간 것 같아요. 자, 손 뒤에 갈수록 더 드셔야 돼요. 시작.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터질 것처럼 사랑이 사랑이 닥쳐요. 약도 없어요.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와, 이러면 3분의 1이 끝났습니다. 아, 저 박수! 준비. 하나, 둘, 시작. 셋, 넷. 헤이. 셋, 넷. 헤이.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확실히요. 세 갑니다. 출발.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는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것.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갑니다. 들어보세요.
사랑이란 건
사랑이란 거 시작. 사랑이란 거 사랑이란 거 시작. 사랑이란 거. 그 다음에 갑니다.
다가올 때는
다가올.
때는 다가올 때는 시작. 다가올 때는 자, 는 다가올 때는 다가올 때는 는 이게 아니야. 다가올 때는 그 다가올 때 심, 심리가 어때요? 굉장히 여리고 어떻게 부드럽고 어때요? 설레이는데 다가올 때는 그러니까 어머니들 그렇게 내질러 버리면 심사위원이 뭐라 어머나 어쩌면 저렇게 소리가 맛없이 부르냐 이거 다가올 때는 1조 제가 다가가서 시작 다가올 때는 아까보다 훨씬 불어들어서 2조 시작 다가올 때는 다가올 다가올 어머니들 다가올이가 아니라 다가올 때는 다가올 때는 땡겼다 땡겼다 놓고 다가올 때는 시작 다가올 때는 다가올이 아니라 다가올 시작 다가올 다가올 세 번 연속 시작 다가올 다가올 때는 시작 사랑 자 그러니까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는
상처도 아무는 법
고통도 시작 고통도 상처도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거 고통도 상처도 고통도 상처도 제가 왜 이렇게 할까요? 고통과 상처가 멜로디가 똑같아서 떨어지면 고통도 상처도가 아니라 고통도 상처도 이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고통도 상처도 부천경찰서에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하게 하죠? <laughs> 이조 시작. <laughs> 자, 그렇게 <laughs> 제가 왜 웃냐면요. 1조가 교통경찰이라니까 여기는 허벌나게 하는 거예요. 왜? 무서워 죽겠어. 자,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거 시작. 고통도 상처도 아무 그러면 왜 사랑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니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거. 자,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자, 사랑 시작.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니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거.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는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것. 자, 그 다음에 또 내려갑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사랑이란 건 떠나갈 때는
사랑이란 건 떠나갈 때는 아까랑 똑같아요. 가사만 바뀌었습니다. 시작. 사랑이란 건 떠나갈 때. 자, 드디어 여기가 바뀝니다. 어머니들 귀를 바짝 뜨셔야 돼. 갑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와, 속을 뒤집어야 돼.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시작. 어머니들 가슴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가슴이 이렇게 쳐야죠. 가슴이 무너지는 이게 아니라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자, 교재 보지 마시고 둘, 셋, 넷. 사랑이란 건 다가올 때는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것. 둘, 셋, 넷. 사랑이란 건 떠나갈 때 강하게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야 대박. 이제 마지막 단계 갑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나비처럼 왔다가
나비처럼 왔다가 여기가 좀 어려워. 나비처럼 나비처럼 왔다가 시작. 나비처럼 왔다가 나비처럼 왔다가 시작. 나비처럼 왔다가 나비처럼 왔다가 시작. 나비처럼 왔다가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바람처럼 사라진
바람처럼 사라진 바람처럼 사라진 시작. 바람처럼 사라진 그 다음에 갑니다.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시작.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자, 처럼 왔다. 자, 갑니다. 준비. 하나. 아, 죄송합니다. 준비. 하나. 두, 두. 하나, 둘, 셋, 넷. 나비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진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자, 이제 밑으로 쭉 떨어집니다. 갑니다.
사랑이란 두 글자
사랑이란 두 글자 체념하다시피 사랑이란 두 글자 시작. 사랑이란 두 글자.
그 다음에 갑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시작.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시작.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자 마지막 단계 밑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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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자 어려운 건 뭐냐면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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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하면 좋은데 작곡가는 그렇게 안 갔습니다. 사랑이 사랑이 사랑 사랑이 사랑이 사랑 앞에 사랑 세 번째 앞에 반박자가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저는 만약에 그냥 작곡가 있으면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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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이게 제일 쉬운데 작곡가는 뭔가 좀 다르게 끝났습니다. 자 여기 한번 사랑이 사랑이 시작. 자 계단식으로 사랑이 사랑이 시작. 사랑이 사랑이 그냥 사랑이 다쳐요 시작. 사랑이 다쳐요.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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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보세요 어머니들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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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반박자 칩니다. 시작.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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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어느 조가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1조부터 시키려고 했더니 표정이 2조부터 하랍니다. 시작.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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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보셨죠? 1조 시작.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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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그래서 사랑이 할 때 바로 못 들어간다니까요. 사랑이 사랑이 사랑이가 아니라 사랑이 사랑이 잠깐 쉬었다가 시작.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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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박수 한번 주세요. 출발! 하나 둘 좌우로 하나 둘 좌우로 흔드세요.
사랑이 다쳐요. 사랑이 다쳐요.
하나 둘 셋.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터질 것처럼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약도 없어요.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사랑이란 걸 하나 볼 때는 고통도 상처가 아닌 것. 한 번 더. 사랑이란 걸 떠나갈 때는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셋,
나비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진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셋, 넷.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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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하나 둘 좌우로 하나 둘셋 넷. 하나 여러분들 손
사랑이 다쳐요. 사랑이 다쳐요.
이절 하나 둘셋 눈물이 눈물이 흘러요 뜨거운 눈물이 가슴에 가슴에 흘러요 터질 것처럼 사랑이 사랑이 다쳐요 약도 없어요 사랑이란 이름을 안고
사랑이란 걸 단어 모를 때는 고통도 상처도 아무는 것.
한 번 더.
사랑이란 걸 떠나갈 때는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입니다.
올리고 셋
나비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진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셋, 넷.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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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
나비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진 흔적 없는 상처입니다.
셋, 넷. 사랑이란 두 글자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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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요.